자, 오늘 말씀 주제는 진정한 믿음입니다. 진정한 믿음. 두 가지 진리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7절을 보시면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두 가지의 진리 중에서 하나는 분명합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말하는 것에 근거한 이 진리가 있고, 그리고 또 하나의 진리는 바로 우리의 육체적 감각이 말하는 것에 근거한 감각 지식의 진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에 어긋나지 않는 한은 감각 지식의 진리를 따라 살아간다고 해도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가 늘 하던 대로 감각 지식의 영역에서만 그 진리로만 살아간다면 감각 지식의 그 진리에 친숙해져 버리게 되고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어렵게 됩니다. 즉 우리가 영이라는 영의 본성 모드 안에서 사는 것보다 감각 지식 영역에서 기능하는 혼의 본성 모드 안에서 사는 것이 익숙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요한계시록에서 예수님께서 환상 가운데 사도 요한에게 나타나셔서 교회들을 향한 그 메시지를 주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요한계시록 3장 11절에 보면 이 교회들을 향한 메시지에서, 교회는 곧 우리들이죠, 향한 메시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교회인 우리들이 건강 문제와 씨름하고 있는 경우라면 아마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내가 가진 치유를 굳게 잡아라. 만약 우리가 재정 문제와 씨름하고 있는 경우라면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내가 가진 부요함을 굳게 잡아라. 주님 쪽에서 해야 할 역할이 있고 교회인 우리 쪽에서 해야 할 역할이 있습니다. 모든 싸움과 모든 승리에는 바로 우리 쪽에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지만 동시에 신명기 11장 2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사실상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그 땅을 너희에게 주긴 하겠지만 너희가 그 땅을 소유하기 위해서는, 차지하기 위해서는 너희가 직접 그 땅에 가서 그 땅을 발로 밟고 그곳을 취해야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성도 여러분, 믿다라는 동사는 행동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성경에서 볼 때 이 믿는다는 것은 붙잡는다, 움켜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적극적인 행동의 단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의미는 성경에서 예수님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 것을 모두 붙잡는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다는 의미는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각자의 구원자로 붙잡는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또한 예수님을 치유자로 믿는다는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각자가 예수님을 나의 치유자로 붙잡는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로마서 10장 9절에서 10절을 근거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신 것을 우리의 심령으로 믿고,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라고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하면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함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이게 우리가 구원을 받는 성경적인 근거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누군가가 나는 구원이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라고 말은 해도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지 않는다면 구원받지 못합니다. 누군가가 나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라고 말은 해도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지 않는다면 구원받지 못합니다. 누군가가 나는 새로운 탄생, 새로운 거듭남이 성경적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라고 말은 해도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지 않는다면 그는 결코 새로 거듭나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라고 입으로 고백하면서 예수님을 심령에 영접함으로 구원을 취하지 않는다면 그 누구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해 놓으신 구원의 선물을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사람들이 치유받는 것을 보거나 성경의 치유에 관해서 나오는 말씀이 있기 때문에 나는 신성한 치유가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라고 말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말한다고 해서 치유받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의지적으로 예수님을 우리의 치유자로 붙잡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재정적으로 축복받는 것을 보거나 성경에서 재정적 축복에 관해서 읽었기 때문에 나는 신성한 부유함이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라고 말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말한다고 해서 부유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공동 상속자라는 것과 하나님께서 우리의 공급의 근원이심을 우리의 믿음과 선택을 실어서 붙잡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믿는 것은 의지적인 행동입니다. 자, 여호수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또한 요한계시록 22장 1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즉 믿는 것은 의지적인 선택이고 원함과 갈망에서 나오는 행동입니다. 자, 우리가 믿고 있는 두 가지 진리가 있습니다. 하나는 자연적이고 감각적이며 인간적인 진리입니다. 또 하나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해주는 진리입니다. 영적인 것이 물질적인 것과 마찬가지로 실제적인 이유는 바로 보이지 아니하시는 영이신 하나님께서 모든 보이는 물질 세계의 것들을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2000년 전에 쓰여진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보이는 것들은 보이지 아니하는 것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리고 이것을 오늘날 최신 과학인 양자역학에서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우주를 구성하는 기초가 되는 입자들의 질량을 부여하여서 무에서 유로 존재하게 해주는 신의 입자라고 불리는 힉스 입자의 발견에 의해서입니다. 사람은 감각을 통해서, 즉 자연적이고 인간적인 진리를 통해서 자신이 병에 걸린 것과 고통이나 증상이 있다는 것을 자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8장 17절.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베드로전서 2장 24절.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얻었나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진리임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상황과 환경에 따라 변하는 진리일 수가 없음을 우리는 인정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때는 진리이고 어떤 때는 진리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의 진리는 우리가 건강할 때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질병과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른 진리, 우리의 육체적 감각이 말하는 진리를 믿는다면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나는 치유받지 못했어. 나는 지금 병들어 있어. 하지만 우리가 자연적인 진리, 감각적인 진리, 인간적인 진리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정말 믿는다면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나음을 얻었어. 또 두 가지 믿음이 있습니다. 성경은 이 두 가지 믿음을 대조해서 우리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도마의 믿음과 아브라함의 믿음입니다. 오른쪽에 저 별을 쳐다보고 있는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에 근거한 영적인 믿음, 즉 심령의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이 나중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는 그 수준까지 그 믿음이 성장합니다. 이에 반해서 감각 지식적인 믿음, 그리고 눈에 보이는 것만을 믿는 믿음의 상징이 되었던 왼쪽에 보이는 이 도마는 나중에는 아브라함 이상의 믿음을 가지고 인도 복음화에 크게 기여를 했습니다. 왼쪽 아래에 보이는 도마 축제라고 하는 그 인도 뉴델리에서 벌어지고 있는 축제입니다. 2000년 전에 도마의 복음을 받은 그 자손들이 지금도 뉴델리에서 성 토마스 데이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축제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제가 풀러에서 공부할 때 바로 이 도마가 전해준 복음을 받은 그 마을, 2000년 전에 그 마을에서 자란 한 형제를 만났고 그 형제와 함께 이렇게 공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나중에는 인도 복음화에 정말 큰 기여를 한 도마였지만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과 함께 지낼 때에는 이 도마는 지극히 자연적이고 인간적이며 감각적인 믿음을 가졌었습니다. 사람은 구원을 받았든 못 받았든 모든 사람은 이러한 자연적이고 인간적인 종류의 믿음을 각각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20장에 나오는 도마의 믿음은 오직 육체의 증거에만 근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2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바로 이 구절 때문에 도마가 믿음 없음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결국에는 예수님과 이 도마가 만나게 되죠. 그 도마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이에 도마가 대답합니다. 도마가 실질적으로 손을 보고 옆구리에 그 상처에 손가락을 넣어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자마자 곧바로 믿음 없음을 회개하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감각 지식적 믿음이죠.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약에 아브라함이 이러한 도마처럼 보이는 것과 육체의 감각이 말하는 것에 의해 살았다면 아브라함은 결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99세 할아버지와 90세 할머니는 자녀를 갖지 못한다는 것은 지금도 상식이고 그 당시, 그 옛날에도 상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결국 열국의 아비라고 하죠. 즉 많은 나라의 아버지가 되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하게 믿었고 그것은 지금 현실이 되었습니다. 로마서 4장 17절에서 21절은 아브라함의 믿음이 어떤 믿음임을 보여줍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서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오히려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믿었지 그가 느낀 것, 보이는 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느낌과 감각을 믿지 않았습니다. 보는 것에 근거해서 믿지 않았습니다. 그의 육체적 감각을 믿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오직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근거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많은 나라의 아버지가 되게 하겠노라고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는 이미 아이 낳을 나이가 한참이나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신뢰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그것을 이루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입니다. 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들의 것이 되었습니다. 이것도 또한 큰 축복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4절은 말씀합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브라함의 축복은 영적, 육체적, 물질적 세 가지 차원의 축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을 받을 수도 있고 저주를 받을 수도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냐 안 지키냐에 따라서 그 축복은 영적 축복, 육체적 축복, 건강과 치유, 그리고 물질적 축복, 재정적인 형통과 부유함을 포함합니다. 그리고 저주에는 질병과 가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한 사람들은 결코 그 저주 아래 있지 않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9절을 말씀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 즉 상속자니라. 즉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브라함의 영적인 자손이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저주 아래 있지 않고 아브라함의 축복을 상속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바로 아브라함의 축복의 상속자입니다. 여기 약속대로 우리는 아브라함의 축복의 상속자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우리는 아브라함의 영적인 자손이며 우리 아브라함의 영적인 자손으로서 우리는 약속대로 유산을 물려받는 상속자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의 한 부분을 받았듯이 아브라함의 영적인 자손인 우리들도 그 방법 그대로 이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하지만 도마의 믿음으로는 결코 그것을 얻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통해서 그것을 얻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도마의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축복을 얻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보지 못하면 믿으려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오직 그들이 들을 수 있는 것이나 자연적인 관점에서 느낄 수 있는 것만을 믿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그들의 느낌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뭔가를 가졌다고 느낄 때에만 가졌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뭔가를 가진 것 같지 않다고 느낄 때는 결코 가졌다고 믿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들이 구원받았다고 느껴질 때에야만 구원받은 것을 믿습니다. 기도 응답에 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그들의 믿음이 신체적 증거 또는 감각 지식에 근거하고 있기 때문에 종종 기도 응답이나 치유를 받는 것에 실패하곤 합니다. 자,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는 것 같아요 라고 말합니다. 느낌적으로. 그래서 그들은 느낌이 좋아지든지 영적으로 고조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셨다는 척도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렇게 느낀다고 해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말씀에서 그 문제에 대해 말씀하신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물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과 교제하다 보면 기분이 더 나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단지 기분이 나아졌다거나 어떠한 영적인 체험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특정 기도를 응답받았다는 증거가 될 수는 없습니다. 즉 기도하고 나서 기분이 나아진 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셨구나 하고 생각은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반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믿음을 사용하면 나의 기분과는 상관없이 우리가 그분의 약속을 붙잡은 것으로 인해서 응답을 받게 됩니다. 사람의 본성은 두 가지 차원이 있습니다. 속사람과 겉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은 영입니다. 즉 속사람은 영입니다. 겉사람은 몸입니다. 마음 즉 심령으로 믿는다는 것은 속에서 믿는다는 뜻입니다. 즉 속사람으로 믿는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눈에 보이는 증거에 두는 것은 자연적인 인간적인 관점에서만 믿는 것입니다. 즉 겉사람으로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믿음은 심령의 믿음이며 눈에 보이는 증거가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믿는 것입니다. 그것은 속사람으로 믿어 믿음이 겉사람에게까지 나타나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문제는 속에서 믿기도 전에 겉으로 나타나는 것만을 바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식으로는 결코 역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몸, 즉 육체의 감각으로 하여금 그들을 지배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겉사람, 즉 육체가 말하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자, 치유를 바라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 증상을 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나는 내가 치유받은 것을 알고 있어. 하나님의 말씀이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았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야. 자, 여기까지 말했다고 해서 우리가 그것을 또한 심령에 믿기 전에는 그 치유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즉 우리가 심령, 속사람에서 그것을 믿고 우리가 입으로 고백할 때, 우리의 믿음을 실어 입으로 고백할 때 그대로 되는 것입니다. 이 흑백사진의 이 신사분은 바로 그 유명한 복음 전도자 스미스 위글스워스입니다. 이 스미스 위글스워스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나는 내가 보는 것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나는 내가 느끼는 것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나는 내가 믿는 것으로 움직인다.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방법이었습니다. 자, 이와 반대로 도마는 내가 보고 느끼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삶에서 두 번째 자리에 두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그들의 몸, 그들의 신체 감각인 이 집, 우리가 사는 이 집인 몸을 최우선에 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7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보는 것은 육체의 감각 중에 하나입니다. 사도 바울은 육체의 감각으로 행하지 않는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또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라. 자, 여기서 고린도전서 9장 27절에서 바울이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함은 이라고 한 부분에 이 영어 번역을 주의 깊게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보시면 no 아니라 I, 내가, 즉 여기서 I, 내가는 바로 진짜 바울인 영의 사람, 하나님으로부터 난 속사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영의 사람인 내가 I beat my body, 내 몸을 쳐서 make it, 그것을, 여기서 몸을 그것으로 표현했습니다. It, it이 뭔지 아시죠? 제 3자로 만드는 대명사입니다. 그것을 my slave, 내 종으로 삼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영어를 그대로 번역하면 내가 나의 이 몸을 쳐서 그것을 내 종으로 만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바울도 이 몸이 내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의 몸은 진짜 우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집일 뿐입니다. 만약에 우리의 몸이 진짜 우리라면 바울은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내가 내 스스로를 복종하게 함은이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함은, 영어 표현으로 내가 내 몸을 쳐서 그것을 내 종으로 만듦은이라고 말했습니다. 바울은 그의 몸이 그를 다스리도록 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육체의 느낌이나 감각이 그를 지배하도록 하지 않았습니다. 즉 바울은 스미스 이글스워스 그리고 아브라함과 동일한 말을 했던 것입니다. 믿음에 있어서. 자, 우리의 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방식들로 우리를 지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느낌을 우선으로 할 때, 느낌이라는 것은 육체의 목소리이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육체를 우선으로 여길 수밖에 없습니다. 실수로 막 부딪혀서 아플 때 우리는 온몸으로 그 육체의 목소리, 아파 하는 그 육체의 목소리를 온몸으로 깨닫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을 하지만 여전히 느낌이나 감각을 맨 앞에 놓습니다. 최우선순위에 놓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인식하고 의식하고 이것을 바꿔 나가야만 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느낌을 맨 앞에 놓고 그 다음에 그 느낌에 대한 믿음을, 자, 느낌을 최우선 순위 놓고 그 다음 순위에는 그 느낌에 대한 믿음을 둡니다. 그리고 아직도 자리가 남아있을 때야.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 다음 순위로 두는 것이 아닙니다. 자리가 남아있을 때에만, 없으면 아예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순위에 두지도 않습니다. 자리가 남아있을 때에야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을 마지막 우선순위에 둡니다. 우리는 이러한 순서를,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러한 순서를 거꾸로 해나가야 합니다. 거꾸로 해야 됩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최우선순위에 둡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을 두 번째 우선순위에 두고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 우리의 느낌과 감각을 마지막에 두는 것입니다. 이것을 끊임없이 인식하고 의식하십시오. 즉 본성 모드죠. 우리의 영의 본성 모드를 항상 의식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최우선순위에 두십시오. 그리고 말씀에 대한 믿음을 두 번째 우선순위에 두시고 마지막으로 자리가 남아있다면 그때 우리의 느낌을 마지막 우선순위에 두는 것입니다. 영의 본성 모드를 항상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우선순위에 있는 그 모드를 항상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느낌은 육체의 목소리입니다. 그리고 또 이성은 머리의 목소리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영의 목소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대신에 이성이나 느낌을 따라 행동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자신의 힘을, 세상의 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자연적으로 우리는 이성의 근거에서 행동해야만 하는 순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될 때에도 그래서는 안 됩니다. 자, 우리는 아브라함의 경우를 보았습니다. 이성은 99세의 할아버지와 90세의 할머니는 아이를 낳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너에게 아들이 태어날 것이다 였고, 하나님의 말씀은 아브라함아, 네 이름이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뀌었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즉 많은 나라의 아버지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말씀에 반대되지 않는 한 이성의 근거에서 느낌의 근거에서 행동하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성과 느낌의 근거에서 행동하는 것이 말씀에 반대될 때에는 그것들 대신에 말씀의 근거에서 행동하십시오. 말씀보다 이성을 따라 행동하는 것, 느낌을 따라 행동하는 것은 곧 하나님보다 사람이나 세상을 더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항상 영의 본성 모드에 있어야만 합니다. 아멘. 우리가 순간순간 이 영의 본성 모드에서 벗어나 느낌을 맨 앞에 놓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얼마든지 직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누구인지를 인식하십시오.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무엇을 우선순위로 해야 할지를 확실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거꾸로 된 순서를 바로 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최우선순위에 두십시오. 그리고 말씀에 대한 믿음을 차선에, 그리고 자리가 남아있다면 그때 우리의 이성이나 느낌, 감각을 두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증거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느낌이나 감각이 합니다. 아, 내 느낌에 내가 회개했으니까 참 기분이 좋아졌는데 그래서 나는 구원을 받았어 라고 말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닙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증거는 무엇입니까? 로마서 10장 9절 말씀에 근거한 것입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내 심령에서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우리가 구원받은 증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입으로 시인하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우리 심령에 믿고 그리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함으로 받는 것입니다. 아직도 평생 신앙생활 했는데 예수님을 주로 영접하지 아니하고 그냥 신앙생활 했던 분들도 종종 있습니다. 느낌과 감각에 속지 마십시오. 우리의 이성에 속지 마십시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과 똑같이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 영혼 구원자로 사는 데 필요한 치유와 재정적인 부요 그리고 탁월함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전적인 신뢰와 믿음입니다. 구원은 아브라함과 같은 심령의 믿음, 영의 믿음의 결과입니다. 그것은 보이는 증거가 아닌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믿음인 것입니다. 자, 이번 한 주간 성도님들 느낌과 감각과 이성이 아닌 계시지식의 진리이자 영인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믿음으로 각자의 말씀의 실제를 만들어 가시면서 승리하시는 성도님들과 성도님들의 가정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